대단히 반갑습니다. 그린런 자한TV 이종수입니다. 이번 시간은 1190번째 시간으로 절망의 끝은 희망이다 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절망의 끝은 희망이다. 김균식. 세상은 늘 뜨겁다와 식었다를 반복하며 살아가는 게 현실이다. 두고 보라 잠시 잊었다가 새삼 올려도 보는 게 일반적인 견해다. LH가 개혁의 시작인 것 같지만 자유롭지 못한 자들은 오늘 밤은 악몽이다. 틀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어디까지 틀 것인가 커트라인이 사라지고 있다. 그만하자 말하지 않았던가 어느 한쪽 편을 들더라도 편견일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해야 할 말은 할 수밖에 없는 게 언론인의 책무이자 사명감이기에 말이라도 남겨본다. 요즘 들어 코로나19로 인한 피해자가 있는 반면 이러한 가운데 분노까지 더한다면 그 정신적 스트레스는 누가 해소시킬 것인가? 아무도 없다. 최종 피해자는 선택을 한 국민의 몫이다. 누구도 탓하지 말자. 어차피 권력의 쟁반 위에 춤추는 건 정치인이고 그들의 장잔에 맞장구치며 일확천금의 특혜를 누리는 것은 공공기관의 구성원들이다. 누군가 이익을 얻는다면 누군가는 해를 볼 수밖에 없고 그게 국민이어서는 안 된다. 현재 벌어진 모든 상황의 주인공은 일부 공무원과 공기업 구성원이겠지만 전 국민이 느끼는 허탈감은 생각보다 크다. 그러므로 최종 책임자와 숙명의 당사자도 고스란히 국민이다. 현재의 모든 상황 속 주인공은 정부나 기관 단체장이 타켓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정한 자연스러운 몫이다. 최근 들어 LH의 성토가 왜 이렇게 새삼스러울까? 누가 불을 질렀을까? 과연 처음일까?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. 필자도 어제도 그제도 이 문제에 대해 덮자고 밝혔다. LH 직원들을 보라 보란듯이 배째라 한다. 누굴 믿고 그랬을까? 국민적 공분에도 불구하고 이럴 수 있는 건 무엇을 믿고 있는 안하무인적인 태도일까? 이쯤에서 투자조차 하지 못한 국민들은 바보일까? 알고도 모른 척하는 배려자일까? 천만의 말씀이고 만만의 콩떡이다. 세상 사는 게 다 거기서 그리고 그럴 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주는 배려의 착각이다. 현재의 여대야소가 영원하리라는 건 뒤집혀봐야 아 뜨거워하고 아짜한다. 이러한 현상에 대해 야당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반대급부를 기대한다면 그나마 국민들의 동정표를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.
민심을 잃어버리는 야당이 다시 그 자리를 찾으려면 입 꾹 다물고 꾸준히 노력할 때 자연스레 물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국민의 마음을 얻을 것이다. 당장 눈앞에 와 있는 현실을 지켜보라. 각자의 당에서 보궐선거가 대선의 잣대라면 지금 잘해야 한다. 공약의 거품과 당리당략의 욕심을 빼고 오로지 국민을 위한 정책을 내세울 때 공감대를 얻을 것이며 1년밖에 안 남은 대선에서 진정한 지도자가 탄생할 될 것이다. 필자는 단언컨대 이대로라면 현 정권이 다음 정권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것이라 장담할 수 없다. 적어도 당쟁의 결론이 국민적 불편과 국난을 초래해서는 안 된다. 왜냐하면 정권의 욕심이 그럴 수 있다 하더라도 착한 국민의 희생이 전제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. 2021년 봄날이 다가온다. 곳곳에 참았던 봄싹이 트듯이 코로나19로 숨죽였던 뜨거운 심장이 다시 뛸 것을 기대한다. 누군들 안 아프랴 아프다고 징징거리면 누가 도와주랴. 삶의 주인공은 각자의 몫이다. 돌아보라. 부족한 것보다 가진 것이 많은 것임을 알게 된다. 그 어떤 것이라도 다 이유가 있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. LH 투기도 각자의 재량이고 전국 공무원들 중 국민 모르게 챙겨먹은 초과근무수당도 각자의 재량이다. 따지고 본다면 각자의 영역에서 불편하지 않은 자 누가 있으랴. 삶이란 게 어제 오늘도 아닐진데 보궐선거를 앞두고 터진 어설픈 이슈라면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다. 이제는 국민들이 국론의 들러리가 돼선 안 된다. 똥과 된장은 겉모습이 유사해도 맛과 성분은 천지 차이다. 1년 뒤 대선과 지방선거가 다가온다. 그때 바로 제대로 정확히 찍으면 되고 그 결과를 승복하는 것이 다가오는 4년의 수혜자이자 피해자가 될 수 있다. 이래도 같은 결과라면 그 다음 피해자는 8년 뒤의 후손들이다. 현재의 의식이 다음 세대의 정신적 지침이 될 수 있다. 그것이 현 세대의 책임이자 숙제일 것이다. 부패가 심하게 되면 그것이 무감각해지고 공직사회가 병들면 결국엔 국민들의 비판이 당연시 될 것이며 다시 회복되기에는 몇 배의 시간이 소요된다. 잠시의 미끼가 다시 토해낼 때는 목구멍이 찢어지는 아픔이 동반된다. 그게 정석이다. 끝. 좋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